스카프 니트 소개시켜 드릴게요. 기본 카라로 되어 있으면서요, 스카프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스카프를 빼서 하셔도 되고 스카프 같이 하셔도 되고요. 스카프를 깨면은 그냥 기본, 어, 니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다른 색상으로 상세껏 보여드리면은 스카프를 뺐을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그냥 깔끔한 니트에다가 단추 세 개 정도 달려있는 니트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니트 두께감은 얇지 않아요. 어느 정도 톡톡한 니트 두께감 생각해 주시면 돼요. 기본 그냥 팔에다가 깔끔한 스타일로 떨어지는 옷입니다. 하셨을 때 느낌, 안 하셨을 때 느낌 또 틀리기 때문에 스카프는 이거 같이 들어가 있는 스카프 활용하셔도 되고 기존에 갖고 계시는 스카프 활용하셔도 됩니다. 톡톡한 원단은 원단 너무나 좋고요. 원단에 비해서 가성비 진짜 좋게 나와 있는 옷입니다. 전체적인 기장은 오십칠, 가슴 단면 오십칠, 전혀 늘어나지 않는 상태에서 오십칠이면요 칠십 반까지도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뒤에서 봤을 때 그냥 깔끔한 스타일의 어, 카라 달린 옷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스카프를 안쪽으로 넣어가지고 이렇게 묶는 스타일입니다. 이게 아이보리 색상입니다. 그레이 색상입니다. 그레이 색상 제가 밑에다가 저희, 어, 슬랙스 바지예요. 어, 세미 와이드이기 때문에 통 넓지 않게 간단하게 그리고 정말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랑 같이 착용하였습니다. 그레이 색상입니다. 검정입니다. 검정 색상에는 이 스카프도 괜찮지만 조금 더 화사한 스카프 활용하셔도 예쁘고, 어, 세련된 느낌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와인 색상입니다. 정말 고급지게 입을 수 있는 색상이고요. 상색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단추로 깔끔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단추 이렇게 풀러가지고 입었을 때, 어, 정말 착용것도 너무나 편하고요. 이거 뺐을 때도 그냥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기본 니트티 생각해 주시면 돼요. 어느 정도 톡톡한 원단이기 때문에 한겨울까지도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옷, 이렇게 깔끔한 스타일입니다. 네 가지 색상 보여드렸습니다. 사이즈는 오부터 칠십 반까지 추천드립니다. 전체적인 기장감 오십칠, 가슴 단면도 전혀 늘어나지 않는 상태에서 오십칠인데 니트이기 때문에 충분히 더 늘어난다는 거 생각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